영화 한 편이 배우 인생을 바꾼다는 말 들어봤지? 근데 오늘 소개할 배우들은 그 영화에 출연하지 않아서 인생이 바뀌었어. 거절 하나가 커리어를 송두리째 바꿔버린 배우들. 과연 어떤 작품을 놓쳤고 그 자리를 대신한 배우는 누구일까? 지금부터 시작해볼게. 거절한 순간 인생이 바뀌었다. 배우들이 놓친 전설의 역할들. 일. 윌 스미스. 네오, 매트릭스. 윌 스미스는 매트릭스의 네오 역할을 거절했어. 이유는 간단해. 대본이 너무 어렵고 이상했다는 거야. 대신 그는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라는 웨스턴 에스에프 영화에 출연했는데 이건 진짜 흥행 참패였지. 한편 네오 역을 맡은 키아누 리브스는 매트릭스로 액션 아이콘이 되었고 지금도 네오 키아누라고 할 정도로 전설이야. 윌 스미스 본인도 내가 안 해서 다행이었다. 키아누가 완벽했다고 인정했을 정도야. 이. 맷 데이먼, 제이크 설리, 아바타. 이건 진짜 억소리 나는 기회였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아바타의 주인공 제이크 설리 역을 맷 데이먼에게 제안했는데 일정이 안 맞는다는 이유로 거절했대. 거절하면서 던진 말이 지금까지 회자돼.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 왜냐고? 그 역할 덕분에 샘 워싱턴은 무명에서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고 아바타는 당시 역대 전세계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찍은 작품이거든. 맷 데이먼이 출연했다면 수익 배분만으로도 수백억을 벌 수 있었단 얘기까지 나와. 삼. 숀 코네리, 간달프, 반지의 제왕. 이건 거의 전설이야. 원래 간달프 역할은 공공칠의 전설 숀 코네리에게 먼저 제안됐어. 근데 대본이 너무 판타지스럽고 복잡해서 이해가 안 됐대. 그래서 거절. 대신 간달프가 된 이언 맥켈런은 이 한 역할로 전 세계적 인지도를 얻었지. 더 웃긴 건 숀 코네리에게는 출연료 플러스 수익 배분 제한까지 있었는데 영화가 대박 나면서 그걸 다 합치면 거의 사천억 원 가까운 수익을 놓친 셈이야. 이후 숀 코네리는 아예 배우 생활을 접었고 사람들은 이 선택이 그의 커리어 마지막 오점이었다고 말하지. 사. 톰 크루즈, 토니 스타크, 아이언맨. 아이언맨 역할에 톰 크루즈가 거론됐던 건 유명한 이야기야. 제작진이 톰을 꽤 오래 두고 고려했는데 그는 거절했어. 헬멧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나온다. 캐릭터가 맘에 안 든다 등등 말이 많았지. 결국 이 역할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맡았고 이 선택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어. 약물 문제로 위기에 처해 있던 다우니 주니어가 완벽하게 부활한 계기였으니까. 이제는 아이언맨 하면 로다주밖에 생각 안 나잖아? 오. 존 트라볼타, 포레스트 검프. 포레스트 검프의 톰 행크스를 대신할 뻔한 인물이 누구였을까? 바로 존 트라볼타야. 그는 대본을 보고 이게 흥행하겠어 싶어서 거절했대. 근데 결과는 톰 행크스는 이 영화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았고 영화도 대흥행했지. 트라볼타는 이후 인터뷰에서 진짜 후회했다고 털어놨어. 뭐 트라볼타도 펄프 픽션으로 부활했으니 다행이지만 포레스트 검프는 진짜 다른 레벨의 커리어였을 거야. 육. 크리스틴 스튜어트, 캐치 미 이프 유 캔. 크리스틴 스튜어트는 한때 디카프리오와 함께 캐치 미 이프 유 캔에 캐스팅될 뻔했어. 아직 트와일라잇으로 빵 뜨기 전이었지. 근데 부담감이 너무 커서 하차했고 그 역할은 에이미 애덤스가 맡게 됐어. 이 영화로 에이미는 완전 메이저급 배우 반열에 올랐고 이후로도 아카데미급 배우로 성장했지. 스튜어트는 나중에 그 시절 너무 겁이 많았다고 이야기했어. 칠. 알파치노, 한솔로, 스타워즈. 믿기지 않겠지만 스타워즈의 한솔로는 원래 알파치노가 제안받았대. 하지만 그는 대본을 이해 못해서 거절. 결국 이 역할은 해리슨 포드에게 갔고 그는 이 한 캐릭터로 인디아나 존스까지 연결되면서 팔, 구십 년대 최고의 액션 스타가 됐지. 알파치노도 대단하지만 이 역할 하나만큼은 놓친 게 좀 아쉬웠을지도. 팔. 앤 해서웨이, 실버라이닝 플레이북. 앤 해서웨이는 원래 실버라이닝 플레이북의 여주인공 티파니 역할로 캐스팅돼 있었어. 근데 당시 레미제라블 스케줄이랑 겹치면서 하차했지. 그 자리를 대신한 건 제니퍼 로렌스였고 결과는 대박. 제니퍼는 이 작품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까지 받았어. 앤도 레미제라블로 여우조연상은 받았지만 어쨌든 아카데미 주연상은 놓친 셈이니까 좀 아쉬웠을지도. 구. 에밀 허쉬, 피터 파커, 스파이더맨 이천이. 에밀 허쉬는 샘 레이미 버전 스파이더맨의 주인공 피터 파커로 캐스팅 제안을 받았지만 슈퍼히어로물은 내 길이 아니다라며 거절했어. 이건 진짜 결정적 기회를 놓친 케이스. 대신 토비 맥과이어가 주인공이 되었고 전 세계적 인기를 끌며 커리어 정점을 찍었지. 허쉬는 그 뒤로 꾸준히 활동하긴 했지만 메이저급으로는 성장하지 못했어. 십. 지나 데이비스, 원초적 본능. 구십 년대 초 성적인 수위가 높은 스릴러 원초적 본능의 캐스팅 제안이 왔을 때 지나 데이비스는 딱 잘라 거절했어. 부담스러운 장면이 너무 많았다는 게 이유였지. 대신 그 역할을 맡은 샤론 스톤은 순식간에 섹시 아이콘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전설적인 장면을 남겼지. 지나의 입장에선 본인의 이미지와 맞지 않아 거절한 게 이해되긴 하지만 커리어 전환점이 될 수 있었던 건 확실하지. 이렇게 보면 배우라는 직업도 결국 선택의 연속인 것 같아. 어떤 작품을 고르고 어떤 작품을 거절하느냐에 따라 평생이 바뀔 수 있으니까. 물론 거절한 건 그 당시 기준으로는 최선의 판단이었겠지만 결과는 아무도 몰랐던 거지. 너라면 저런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을까?